오늘 같이사는세상에서는 중년 남성의 자살 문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우리 사회를 발전시키는데 가장 열심히 일해 왔으면서도 본인들의 아픔을 얘기하는 데에는 그렇게 익숙하지 않은, 그러면서 우리나라 자살 사망의 가장 많은 숫자를 차지하고 있는 40, 50대 중년의 자살 문제를 어떻게 볼 것인가를 같이 사는 세상을 통해서 다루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 이 중년 남성의 자살 문제 매우 딱딱하고 참 엄중한 그런 주제입니다. 우리 중년 남성들 이제 과거에는 뭐 중년이라 그러면 한 40대, 50대 했는데 지금은 이제 100세 건강 시대를 맞아서 50 플러스 세대라 그래서 60대까지도 중년으로 이렇게 우리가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고생만 많이 하신, 그러면서도 가정에서는 물론이고 최근에는 사회에서도 그렇게 존경을 받거나 이렇게 하지 못하는 그 세대가 지금은 중년 남성 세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만큼 중년 남성들이 참 힘든 그런 세상을 살고 있다.
남편으로서, 아들로서, 아버지로서, 그리고 조직의 일꾼으로서 거기서 오는 모든 기대감, 책임감에 눌려 사는, 힘겹게 사는 이 이미지가 중년 남성의 이미지고, 사회적 낙인이 시의적인 도움과 치료의 장애물로 작용한다는 걸 저희가 인식을 하고 여기에 대한 개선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루아침에 이 단숨에 해결되기는 쉽지 않습니다. 천천히 이제 단계를 밟아가야 되는데 막 그 사이에 이렇게 매우 위기에 처한 중년 남성을 어떻게 할 것인가. 앞으로 이 부분을 이제 상당히 고민을 해야 될 우리가 정부나 국가 차원에서 우리 사회가 고민을 할 부분이 되겠습니다.
보건복지 도움과 정신건강에 대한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사회로 나가는 것이 중년 남성을 위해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소통은 공감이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합니다. 저는 소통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남편, 우리 아버지, 우리 아들이라고 생각하는 게 가장 중요한 시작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어떤 책임이 없는 도의를 어긴 이런 집단으로 중년 남성을 바라볼 게 아니라 정말 힘들고 아팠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 걸 우리 좀 더 이해할 수 있지 않을까.
우리가 참 우리라는 말을 좋아하는데 그 모든 선이 끊어지고 점이 됐을 때 절망에 빠진 사람은 자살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때 관심을 가지고 주변에서 이 점을 선으로 복원시킨다면 저희가 좀 더 살만한 사회를 만들 수 있는 것 같습니다.